개인형 이동장치란 뭘까요? 개인형 이동장치란 전기를 이용해 움직이는 저속의 소형 일 인용 운송수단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전동 킥보드, 전동 이륜 평행차, 전기자전거가 있습니다. 십 대 청소년들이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를 이용하다 낸 사고가 매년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열두 건에 불과했던 사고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오백사십구 건으로 오 년간 약 마흔여섯 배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어떤 유형들의 사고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평화로운 하굣길, 집에 가는 민준이에게 지수가 말을 거는데
야, 민준! 야, 내가 떡볶이 기가 막힌 데 알아왔어. 가자.
오, 콜. 야, 준비하는 게 있거든? 가자.
뭔데?
짜잔.
이게 왜 여기서 나와? 근데 우리 이거 못하지 않나?
후다닥 엄마 면허증도 등록했지. 잘했지?
아, 근데 불법인 거 알지? 우린 면허도 없는데 탈 수 있나?
너 킥보드 안 타? 아, 타잖아. 원리도 같은데 뭘 걱정해. 아, 그리고 학교 근처에서만 탈 거고 하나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 오빠는 이미 다른 애들이랑 몇 번 타봤는데 한 번도 안 들켰어.
그래? 진짜 괜찮을까?
아, 괜찮지 그럼. 오, 야, 봐봐. 엄청 빠르고 재밌어 보이지? 타자. 어? 둘이서 타면은 재미도 두 배.
야, 너 그러다 사고라도 나면 어떡할래? 그리고 헬멧이라도 쓰고 타. 너 헬멧 안 들고 왔어?
아, 헬멧 없어도 괜찮아. 몇 번 타봤는데 단 한 번도 안 다쳤어. 어? 오, 오.
킥보드를 타다 민준이는 중심을 잃고 넘어지고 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형 이동장치를 탈 때는 안전수칙을 꼭 준수해야 합니다. 첫째, 공유 킥보드를 이용할 땐 면허는 꼭 본인의 것으로 등록해야 합니다. 둘째, 헬멧이 없으면 머리를 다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헬멧을 꼭 착용해야 합니다. 셋째, 전동 킥보드는 일 인 탑승을 원칙으로 합니다. 두 명 이상 탑승은 불법이며 심각한 사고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야, 너 이 릴스 봤어?
뭔데?
Wait! 해봐. 진짜 재밌어.
에잇. <laughs>
아니, 에잇이 아니라 wait. 같이 해볼까요?
Wait.
Wait, wait.
Wait.
헬멧을 안 쓰고 타면 안 돼. Wait. 면허증 없이 타면 안 돼. Wait. 재밌다고 둘이 타면 안 돼. Wait.
승차 정원 초과하면 범칙금.
스마트폰 동행 금지. Wait. 횡단보도 이용할 땐 wait. 위험하니까 내려서 끌고 가야 해.
내가 마무리하지. 자전거 도로나 찻길에선 잠시 wait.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하기.
어때? 재밌지?
횡단보도에선 wait wait. 이렇게 하니까 까먹을 수가 없겠는데?
그치? 탈것 사고는 매년 증가하고 있다니까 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수칙을 준수하자고.
오케이. Wait wait.
또 다른 사례를 통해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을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등교하는 윤수.
야, 윤수야. 야, 윤수야, 야. 야, 너 뭐해?
아, 깜짝이야!
야, 너. 뭐, 뭐 듣고 있길래 지금 얘기도 안.
아, 놀라. 아, 놀래라.
오, 윤수 너 등교 시간에 영어 듣기평가 듣고 있던 거야?
바로 그때
어.
윤수는 빠르게 달려오는 전동 킥보드와 부딪히고 마는데요.
아! 아! 아, 괜찮냐? 야, 너, 아!
윤수는 결국 타박상을 입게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동 킥보드의 제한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인데요. 이 속도로 보행자와 충돌할 경우 중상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아, 괜찮. 야.
하지만 규정 속도보다 낮은 이십 킬로미터로 보행자와 충돌할 경우 충격이 육십사 퍼센트, 십오 킬로미터로 감속 시 삼십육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전동 킥보드를 운전할 때는 꼭 천천히 운전하는 것이 좋겠죠?
다음은 실제 사건 사고를 통해 전동 킥보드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김포시 구래동의 한 교차로에서 중학생 세 명이 탑승하고 있던 전동 킥보드가 택시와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사고 당시 횡단보도를 건너던 전동 킥보드는 서행으로 직진 중이던 택시의 측면을 들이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사고로 세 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사건 사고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대 남편 A씨와 아내 B씨가 뒤에서 달려온 전동 킥보드에 치였다고 보도했는데요. 아내는 병원으로 옮겨진 후 구 일 만에 숨지고 남편 또한 여전히 치료 중입니다. 이 킥보드에는 여자 고등학생 두 명이 탑승해 있었으며 공원 내 자전거 도로를 주행하던 중 자전거를 피하면서 도로 우측에 걷고 있던 부부를 받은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들은 모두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마다 사고 건수가 늘어나는 개인형 이동장치 사고. 이천십칠 년 백십칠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삼백팔십육 건으로 육 년 만에 스무 배가량 증가했는데요. 안전에 유의하여 탑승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전동 킥보드 탑승 시 주의해야 할 안전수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헬멧은 꼭 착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면허는 꼭 본인의 것으로 등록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반드시 일 인 탑승을 원칙으로 해야 합니다. 다음은 퀴즈를 통해 이번 시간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면허가 없어도 탑승이 가능한 개인형 이동장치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전동 킥보드를 탑승할 때는 반드시 원동기 면허가 필요합니다. 문제 이 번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려면 최소 몇 세 이상이어야 할까요? 정답은 만 십육 세 이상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려면 만 십육 세 이상이어야 하며 원동기 면허 이상의 자격증을 소지해야 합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보행자 도로에서 탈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원칙적으로 차도로 운행해야 하며 보행자 도로에서는 운행이 금지됩니다. 안전을 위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 사 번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최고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로 제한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전동 킥보드라는 타이틀로 판매되는 모든 제품은 법적으로 최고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 제한을 걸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문제 오 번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를 이용할 때 도로에서 준수해야 하는 기본 교통법규는 무엇인가요? 일 번 자전거 도로에서만 주행 가능하다. 이 번 보도 위에서 주행할 수 있다. 삼 번 차도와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 사 번 제한 없이 어디서든 주행할 수 있다. 과연 정답은? 일 번 자전거 도로에서만 주행 가능하다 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도로교통법 제십삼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차도로 이동해야 하며 보행자 도로에서는 운행이 금지됩니다. 자전거 도로가 따로 있는 곳에서는 그 자전거 도로로 통행해야 합니다.